네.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차렷 인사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우상 감독 이수진입니다. 네, 오늘 귀한 영화가 시작 전인데, 네, 여기 영화를 보시다 보면은 그 영화의 대사 중에 이 번 아이데오라는 대사가 있습니다. 예, 영화를 보시다가 입보다는 배우들의 표정과 배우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또 주의 깊게 보셔도 흥미로울 것 같으시고요. 영화가 다 끝나고 나면 중식의 대사 중에 말해봐요, 당신이 나라면 어떻게 할 거요? 라는 대사가 있습니다. 어, 이 영화 안에 굉장히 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나는 과연 누구랑 유사할 것인가, 그리고 만약에 나에게 저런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오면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좀 더 흥미롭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최민희입니다. 네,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영화 뭐 어렵다는 이야기도 있는데, 예, 쉽게 접근하시면은 또 상영이 끝난 후에 한번 더 곱씹어 보시면은 아, 나름대로 그 다른 해석과 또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시간 이후에 어, 어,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열심히 움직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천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화내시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어, 이렇게 좋은 주말에 음, 저희 우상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선택하신 만큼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영화가 곱씹을수록 좋고 그리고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는 영화라고 해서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좋은 주말, 남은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이렇게 돌아가긴 너무 아쉬워서 이벤트 준비했어요. 다섯 분 후 호명, 호명되시는 관객분들은 무대로 내려와 주시면 사인 포스터와 초콜릿 증정해드리겠습니다.
에프이 오 번 없어요? 아,
네, 에이치알 칠 번이요.
에이치 칠 번 계세요?
C열 팔 번이요? 칠 번 있나요? 네, C열 칠 번. 네.
네, 바로 내려오실게요. 네, 여러분 큰 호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상 잘 보시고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인사드리고 물러날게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